하오마루!
Think fast! You fought well! Glad I came all the way out here.
안녕하세요. 오늘은 탄시 스튜디오에 하오마루가 와서 리뷰를 하는데요. 박스가 어느 정도 크기인지 핸드폰 케이스랑 비교를 해봤습니다. 꽤 큰 편이고요. 박스가 크기 때문에 리뷰가 조금 힘들긴 한데요. 한번 열어볼게요. 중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이제 이 회사의 첫 번째 모델이라 공공일 번이 붙었어요. 클래식 게임 피규어를 내줄 것 같은데요. 앞으로 기대가 많이 되는 회사입니다. 제네시스 엠엔 때도 그랬지만 에스엔케이가 피규어 회사들의 라이센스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정식 에스엔케이의 라이센스를 획득한 제품이고요. 앞면에는 옛날 일본식의 화풍을 담은 하오마루의 일러스트, 요거는 참 참신한 것 같고요. 쪽에는 사무라이 쇼다운 투 버전이라는 로고가 있고요. 뒤쪽에 별거는 없습니다. 먼저 박스를 열면요, 만든 개발팀 이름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종이를 열면 여기 스펀지가 하나 있고요. 열게 되면 구성품이 나와요. 십이 인치인데도 박스가 컸던 이유가 필살기 파츠 때문에 그래요. 선풍열참 파츠와 천패 봉신참 파츠, 필살 루즈 때문에 박스 부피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제작진들이 작정하고 만든 것 같아요. 무기 파츠 보면요, 완전히 합금이거든요. 두텁고 묵직해요. 그리고 이 부분 보면은 진짜 천으로 다 일일이 감아서 재현을 해준 거예요. 플라스틱 파츠로 재현을 해준 게 아니고요. 진짜 천으로 감아서 요 손잡이 부분을 재현해 줬습니다. 기본 손 파츠가 주먹 쥔 손 두 개랑요, 여분의 루즈 손 여덟 개가 들어있는데요. 손 파츠도 되게 큼지막하고 묵직해요. 도색 힘줄 다 잘 표현해줬고요. 묵직합니다. 크기가 좀 크죠? 검을 쥘 수 있는 손 두 개, 발도하기 전 손 파츠, 약간 오므린 손 두 개, 약간 좀 더 펼친 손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요. 검집 하나 들어있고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받침대 루즈봉이 두 개 또 들어있습니다. 짧은 것과 긴 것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요. 수통 루즈도 묵직한데요. 질감이나 도색이 괜찮은 편이고요. 장풍 기술을 막을 때나 술병을 던져서 적에게 데미지를 줬었죠. 요 마개는 이렇게 실제로 빠지고요. 진짜 물 같은 거를 넣을 수도 있겠는데요. 코르크 마개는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받침대에 끼우는 집게가 있는데요. 이렇게 회전시키고 오므렸다 벌렸다 스프링이 달려 있어서 물어줄 수 있고, 여긴 스펀지가 달려 있어서 찝히는 걸 좀 예방할 수 있어요. 본체를 한번 볼게요. 본체를 꺼내면은 받침대가 들어있죠. 사무라이 쇼다운 이. 우려했던 건데 머리카락 이게 연질일까 그냥 플라스틱일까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연질이 많은 제품이라 파손의 위험이 적지만 뿌리 근처에서 충격을 받을 경우엔 여기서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런 거 주의해 주시고요. 볼관절 같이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요. 무게중심이 뒤에 쏠려 있어 가지고 연결부가 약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주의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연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파손에 대한 걱정은 조금 덜었습니다. 얼굴은 두 개가 들어있어요. 얼굴이 하나 또 여기 들어있는데요. 비웃는 표정을 하는 요 얼굴, 요 얼굴도 상당히 잘 나왔죠? 볼 쪽에는 이런 상처가 있어요. 도색이 벗겨지거나 스크래치 난 건 아니고요. 원래 상처고요. 조형이 머릿결 하나하나가 잘 돼 있고요. 이미지를 굉장히 잘 살려놨어요. 머리는 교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뽑으면 자연스럽게 뽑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를 갈아 껴주는 식이죠. 머리 파츠 교체가 좀 뻑뻑하니까요. 힘있게 잘 넣어주셔야 돼요. 바디를 보면요. 바디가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체 개발한 바디인데 기존에 없던 근육 바디를 재현해줬어요. 말랑한 목부터 여기까지는 연질이 섞인 실리콘 계열입니다. 이렇게 관절이 분할된 플라스틱 파츠고요. 가동은 여기까지. 근육 바디라 그런지 아무래도 가동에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가동이 되고요. 여기서 돌아가고 밑에 바지 쪽을 이렇게 살짝 벗겨보면요. 안에는 플라스틱 관절이 있고요. 밖에는 실리콘으로 덧대어줬고요. 허벅지가 굉장히 튼실한데요. 자체 개발한 조형이죠. 관절은 여기까지, 무릎은 구부러지고요. 굉장히 튼실하네요. 허벅지도 굉장히 튼실하고요. 이제 고관절은 이 정도까지, 그리고 옆으로 벌어지는 거는 이 정도까지 이렇게 가동이 됩니다. 회전되고요. 여기가 실리콘 계열의 고무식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접히면서도 가동이 잘 될 수가 있어요. 바디는 뭐 상당히 잘 나와줬네요. 요런 옷도요, 하나하나 이쪽 끝에 다 철심이 들어가 있어요. 주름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이 발목 쪽에 띠도요, 실제 천으로 되어 있습니다. 발목은 양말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요. 빨간 붕대를 감을 수 있는 이런 루즈가 있는데요. 예, 아마 바디에 물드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나 껴놓은 것 같아요. 빨간 거 오래 놔두면 바디에 물들잖아요. 그런 거를 대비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껴주고요. 신도요, 조형은 상당히 세밀하게 잘 됐는데 요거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자체에는 관절은 없어요. 요런 끈들은 연질에 플라스틱으로 표현을 해놨고요. 도복 자체도 여기에 철심 들어있고요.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철심, 도복 끝자락에는 철심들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철심이 있어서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본체 자체가 상당히 잘 나왔다는 거. 첫 출시작인 회사에서 이 정도 만들어 줬으면은 기술이 좋거든요. 예전에 피규어를 만들던 멤버들이 구성된 회사가 아닐까 싶습니다. 바닥 밑에는요, 이런 부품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붕대 여분 루즈예요. 끊어지고 해졌다 그러면 요거를 또 붕대로 만들어서 커스텀을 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오마루가 이렇게 씹던 갈대 같은 거를 여러 개 넣어줘서요, 입에다 껴주는 거예요. 루즈가 넉넉하게 세 개 들어있는데요, 입꼬리 끝에 살짝 물어주게 껴주는 거예요. 얇고 연약하기 때문에 살짝만 입꼬리 끝에다가 껴주시는 거예요. 이게 잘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느낌이 있죠. 손 교체는요 조금 뻑뻑해요. 바꾸는 게 스트레스는 받아요. 전체 구성품을 보면요, 긴 봉, 작은 봉 꼽혀 있고요, 받침대, 특수효과 파츠 두 개, 이 소용돌이가 부피가 커서 요것 때문에 박스가 커진 겁니다. 여분의 주먹 파츠 여덟 개, 합금으로 된 도 하나와요, 칼집 하나, 술병, 갈대 같은 파츠 세 개와 여분의 붕대 파츠, 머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슴 근육 보시면요, 이렇게 근육 효과가 상당히 좋아요. 왕자 복근까지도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하오마루의 스펙은요, 천칠백육십삼 년 구월 오일생이고요, A형이고 신장은 백칠십육 센티미터예요. 당시로서는 큰 사무라이였죠. 육십팔 킬로그램. 무사시노 쿠니의 하타모토 출신이고요. 주군을 지키는 호위 사무라이 출신입니다. 예전에 야큐 주베이에게 패한 후에요, 자신이 미숙함에 대해 깨달음을 얻고 고향을 떠나 수행에 나섰고 막부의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와도 거절하곤 했습니다. 이러한 출신으로 태어난 존재이기 때문인지 지력과 무력을 동시에 가진 인물이라는 게 설정으로 자주 언급됐었고요. 수련에 매진하고 있는 떠돌이 검사로요, 자신을 사모하는 오시즈라는 여인이 있었는데 검이 길에 여자는 필요 없다 라고 말하면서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모티브는 미야모토 무사시, 전국시대의 최고 검객이죠. 미야모토 무사시 모티브가 됐었고요. 막부의 관직 제의를 거절한 채 검의 수행을 위해서 전국을 떠도는 낭인 검사였어요. 평소에는 그냥 칼 한 자루에 술 한 병만 메고 일본 전역을 떠돌아다니면서요, 정의감에 불타는 열혈한이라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일부러 강한 상대를 찾아 나서서 칼부림을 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딱 미야모토 무사시 스타일이었죠. 공식적으로는 설정상 거의 무패의 기록이었는데요. 딱 한 번 어린 시절에 멋모르고 날뛰다가 야규 주베이 이분한테 진 적이 있습니다. 하오마루의 애검인 하돈독이라고, 이게 즉 보고독이라는 의미를 가졌대요. 그 날을 전혀 세우지 않은 가검인데요. 칼부림을 일종의 스포츠 같은 것으로 즐기면서요, 살인을 되도록이면 하지 않기 위해서 칼이 날을 좀 세우지 않았다고 합니다. 킹 오브 파이터의 쿄와 이오리처럼요, 키바가미 겐주로라는 라이벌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머리도 빨간색이고 성격도 비슷했었고 야가미 이오리가 겐주로의 오마주임을 알 수 있는데요. 하오마루가 회오리 같은 장풍류를 검에서 내뿜었으면요, 겐주로는 도박을 좋아해서 화투장을 날리는 스타일이었죠. 하오마루와 겐주로 둘 다 가후인 니코친에게 동시기에 검수를 받은 사형제로요, 겐주로가 살인 청부업자의 길로 들어서며 삐뚤어지기 전까지는요 상당히 좋은 관계였으며 지금도 겐주로의 삶을 혐오하긴 해도 친구로는 여기고 있습니다. 설정상 그래서인지 하돈독이 하오마루의 애검이라고 그랬잖아요. 다른 피규어의 그 합금보다 날이 안 서 있어요. 그래서 좀 뭉툭한데요. 이게 설정상 그것 때문에 그런지 좀 날을 뭉툭하게 만들어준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패왕환이라고 써 있는데요.
베르세르크의 패왕의 알 같은 그런 이름이죠. 으뜸패, 왕왕, 알환자, 패왕의 알. 이름 자체가 일본식으로 읽으면 하오마루인데 패왕의 알이라는 뜻이에요. 베이리트가 생각나네요. 술병은 손잡이가 있어서요, 손에다가 껴줘서 들 수도 있지만 벨트에 메고 싶으면 띠를 풀어서 여기 사이에다 껴줄 필요 없이요, 요 끈을 벨트 사이에 넣고 요걸 잡아당겨서 그냥 이런 식으로 옆에다 차주셔도 돼요. 이렇게도 낄 수 있지만 발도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끼는 게 더 정상이라고 보거든요. 이렇게 휘어진 쪽이 뒤쪽으로 가게 끼워주시면 돼요. 손 파츠가 뻑뻑해서 손 파츠 교환하는 게 조금 일이거든요. 바꾸실 분들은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는 있어요. 노멀 손 파츠에 약간 비웃는 얼굴, 약간 오므린 손 파츠로 바꿔줬고요. 약간 편 손 파츠로 바꿔줬습니다. 발도 포즈를 위한 손 파츠로 바꿔줬고요. 요걸 응용하면 넘버원 포즈도 되고요. 머리에 볼 파츠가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또 움직여줄 수가 있어서 좋아요. 이런 연출도 가능하고요. 이런 파츠 때문에 검을 쥘 수 있는 게 좀 자연스러워지고요. 그리고 입에 갈대 끼우는 거는요, 생각보다 연질이라 잘 끼워지긴 하네요. 호쾌한 남아의 이미지를 아주 잘 표현한 수작 같습니다. 첫 작인데 이 정도면은 다음 작이 상당히 기대되는 탄시 스튜디오입니다. 마지막으로 검을 쥘 수 있는 양손을 바꿔줬습니다. 솔직히 프로토보다 더 잘 나온 드문 케이스의 피규어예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하고요.
覇王丸。行くぜ。時は天明七年、先の日の輪の国での大乱と 時をともに老香川意次が失脚。
도 뒤에 술병을 걸어서요, 이런 연출도 해줄 수가 있고요.
新たに 老中の任 に松平定信により 安政の改革が執り行われ、
그리고 도복에 띠는 안에 철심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흩날리는 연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 옷깃의 끝자락에는요, 철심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各地の飢饉 は大化、打ち壊しによる混乱は焼結を極め、悪鬼邪気ともいえる暗雲は今や日の本全土を。
얼굴이 상당히 잘 나왔고요.
一方、己が気の向くまま各地 を
예, 다시 노멀 얼굴로 바꿔줬고요.
世の混迷の機運に逆らう
띠는 이렇게 흩날리게 연출해 줄 수가 있습니다.
諸国の猛者たちの幾多もの武勇伝を、
진짜 상남자 이미지를 제대로 표현해 줬고요.
己もまた一体の 改革として諸国 の名だたる 剣豪の刃を交えるべく、覇王丸は愛刀フグ毒を手に戦いの渦中へと身を投じるのであった。
스트리트 파이터의 류 같은 경우도 탄시 스튜디오에서 내주면 정말 잘 나올 것 같아요. 도 액션을 할 때요, 끼워주는 파츠, 특수효과 파츠를 여기다 살짝 끼워주면요, 이런 효과를 또 연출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쫀득이 같은데요, 만화적인 연출을 해줄 수 있는 거죠.
ミネルヴァの間。
마동석 팔같이 굉장히 두꺼운 볼륨감을 잘 표현해줬고요. 먼저 하오마루의 기술에 대해 보면요, 술병 공격이 있겠죠. 술병으로 장풍이나 그런 걸 무력화시키면서요, 술병으로 공격하는 기술이 있고요.
貴様の無礼な剣で私の相手が務まるとは思 えんな。
참철섬이라는 원거리 강배기 기술이 있습니다.
覇王丸ブイエスシャルロット、いざ最終戦勝負。
씨름선수 강호동이 전성기처럼요, 장딴지를 잘 표현해줬습니다. 그리고 선풍열참인데요. 하오마루 하면은 초창기 때부터 떠오르는 기술로요, 검기를 이용해서 회오리를 일으키는 그 장풍가두 같은 기술이에요. 이 선풍열참 때문에 부피가 굉장히 커졌죠. 웬만한 십이 인치 하나 크기는 되니까요. 천패 봉신참이라는 초필살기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공중으로 많이 뜨기 때문에 요 스탠드봉을 좀 긴 걸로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뜨게 연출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천패 봉신참은 스탠드가 조금 긴 봉으로 교체해줘서요. 스트리트 파이터의 류의 승룡권과 같은 기술의 계열이지만 너무 높게 뜨기 때문에 막히면 그대로 내려와서 강력한 반격에 당할 확정이 있습니다. 같은 에스엔케이 계열의 제네시스 엠엔의 이오리와 하오마루가 대결하는 포즈도 취해봤습니다.
ガレオン戦場。
자료 영상처럼 게임에서 같이 나오는 씬이 있긴 했습니다.
すぐ楽にしてやる。
둘의 키가 어느 정도 비슷한데요. 에스엔케이의 대표적인 모델들을 피규어 회사들이 제대로 잘 뽑아주는 것 같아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찍어봤고요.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俺の名は覇王丸。程度の土産に覚えておきな。